의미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누구나 부모 슬하에서 태어난 생일이 있죠. 이 생일이 되면은 가족 전체가 축하 파티를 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 동림선원 생일날인데 이 생일날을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자축하는 그런 행사를 오늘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경례와 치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주지 은암법사가 원력을 세우고 그 원력에 여러 신도님들이 호응을 해서 참 이 지역에 손색 없는 훌륭한 도량을 건설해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을 정말 기뻐하면서 수의 찬탄하는 마음입니다. 절도 건물이지만은 태어나는 것입니다. 새로 지으면은 그 절이 새로 탄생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 슬하에서 몸받아 태어나는 것처럼. 근데 절이 왜 생겨야 되는가, 태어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부처님 법을 폐해서 중생을 교화 제도하기 위해서입니다. 병원이 왜 있어야 되느냐? 여러 가지 각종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치료해서 병을 낫게 하기 해주기 위해 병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목적처럼 절이 생겨나는 것은 부처님 법을 그 지역 사회에 폐해서 사람들이 불법의 공덕을 의지해서 지혜롭고 자비롭고 자기 인생의 삶을 가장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앞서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절은 그 기능을 말하자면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기도하는 곳. 기도를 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성장하면서 많은 교육을 받습니다. 우리나라 학교 제도를 가지고 말하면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이런 교육과정이 있지요. 다 이제 지식을 습득하고 남으로부터 배우는 겁니다. 나를 가르쳐준 여러 선생님들이 각급 학교 다닐 때마다 계셨잖아요. 그러나 우리 절에서 기도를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내가 나를 가르치는 교육입니다. 물론 이 근본 교육에 의해서 학교 교육처럼 사람의 인성을 개발하도록 하고 또 여러 가지 인품을 높이 닦도록 하고 교양을 갖추도록 하는 일반 교육학에서 말하는 그 의미랄까 역할이 있지만은 가장 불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사항은 절에 가서 기도를 하면서 내가 나를 가르친다 이 생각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우선되는 일이에요. 절에 가서 기도를 하면은 어떻게 내가 나를 가르치느냐, 여기에 여러 가지 이익이 하나하나 생겨납니다. 첫째는 마음이 밝아지면서 지혜로워집니다. 생각이 밝아져요. 달리 말하면 건전한 생각이 항상 일어납니다. 내 마음이 밝아지면은 밤에 해가 져서 어둡다가 아침에 새벽에 해가 뜨면은 온 세상이 밝아지듯이 밝아지는 겁니다. 마음이 밝아지면은 온 세상이 밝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걸 지혜라 그래요. 지혜라는 것이 지식이 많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혜라는 것은 내 마음이 밝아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밝아지면은 그 밝아진 마음이 청정한 마음이고 그 마음이 인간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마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비로워져요. 내가 자비로워져요. 지혜는 자기 자신을 위하는 자비의 공덕이라 합니다. 자비는 마음을 남을 향해서 쓰는 걸 말해요. 이타라고 해요. 이타공덕. 두 번째는 자비로워져요. 기도 많이 한 사람하고 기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해서 말한다면은 많이 한 사람은 마음이 밝아지는 사람이고 남을 향해서 자비로운 생각을 자주 일으키는 사람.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요. 생각의, 중생의 본래 마음은 어두운 마음. 그래서 무명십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비로워지고 지혜로워져요. 지혜로워지고 자비로워집니다. 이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삶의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권력이 아무리 높이 음? 내가 가지고 있어도 마음이 밝지 못하고 마음이 어둡거나 또는 자비롭지 못하고 무자비한 상태가 되면은 내 인생의 아무 의미 있는 가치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절을 통해서 부처님과의 인연을 맺어가지고 내가 나를 가르쳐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자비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불교의 본래 뜻이다, 가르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지혜로워지고 자비로워지는 사람의 마음에는 항상 세 가지 밭이 만들어져요. 세 가지 밭이. 밭이라는 건 이제 밭을 논밭 포함해서 말하는 건데, 밭을 들어 말하는데, 밭은 농사 짓는 땅이에요. 인생도 심전경작이라 해서 농사 짓는 겁니다. 우리가 일생을 사는 것을 농사 짓는 것에 비유해서 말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이제 산업화가 이루어지고 또 정보사회가 되었다 이렇게 하지만은, 말하지만은 과거에는 우리 조상 선조들이 농경시대를 거쳐오면서 전부 농사 지으면서 생업을 해오던 시절이 있어요. 김해가 유명한 농사 짓는 땅, 김해 평야가 전국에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백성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을 생산해낸 곳이기도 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생은 농사예요. 농사. 모든 우리가 인생을 경영해 나가는 게 농사. 자식을 잘 키우는 것을 자식 농사라 이렇게 우리 선조들이 말해왔어요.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사업을 하는 것이 그게 사업 농사야.
공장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물품을 생산하고 장사를 해서 그런 제품을 이렇게 수, 응? 수입해 팔고 하는 이런 행위가 전부 농사짓는 행위예요. 그래서 인생을 농사에 비유해 말하면서 불법인연을 독실히 맞아 맺어가지고 절에 다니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면 앞서 말한 지혜로운 사람, 자비로운 사람이 되면서 그 사람 마음에는 항상 복밭이 만들어져요. 이 복밭을 세 가지로 설명해서 세 가지 밭이라 말하는 겁니다. 항상 은전이라고, 은혜. 부처님 은혜가 내한테 옵니다. 이 세상은 은혜를 주고 받는 사람. 부모와 자식도 부모의 은혜에 의해서 자식이 태어나는 거예요. 부모의 은혜가 없으면 자녀들이 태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은혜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불연을 통해서, 불연이란 말은 부처님과 맺은 인연이란 뜻이에요. 은혜가 내게 오게 돼요. 그러면 내 마음에 은혜의 밭이 만들어져서 은혜로운 일이 생깁니다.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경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경전, 공경경자를 써요. 항상 내가 인간성이 아주 참 아름다운 사람으로 돼가지고 마음이 항상 공경스러운, 공경경자, 경전. 항상 쉽게 말하면 정성스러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뭐든지 정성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가 이제 공경경자가 없어지는 시대라고 이제 사회적으로 뭐 비판을 하는 그런 말들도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부 내가 잘났다는 거예요. 남을 무시하고 말이에요. 이거 잘못된 마음이에요. 이거 잘못된 마음. 항상 공경하는 마음. 내가 나를 공경하고 다 주위에 인연 맺는 사람에게 공경심, 곧 정성 들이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정성 들이는 마음. 사람 사람 관계가 묘합니다. 서양 사람들이 한 말에 사람이 죽을 때 자기에게 제일 진정으로 고마움을 주었던 사람이 생각난대요. 우리는 어머니니까 당연히 자식이고 뭐 딸이고 이런 가족의 혈연을 가지고 말하지만은 죽을 때 자기한테 제일 정성스럽게 진정으로 대해줬던 사람이 임종시 그 사람이 생각난다는 거예요. 이게 사회 심리학자들의 얘기요.
그래서 죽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남의 이 나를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더라 이거예요. 내가 죽고 났는데 겉으로 말은 안 하면 그 사람 잘 죽었다. 이러면 그 사람 아무 소용없어요. 아, 그 사람 참, 그 사람에게 내가 많은 고마움을 받았는데 참 우리 그 불교에서 말하는 망축이랄까, 죽은 사람에게 축원하는 걸 망축이랍니다. 참 부처님 세계, 극락세계에 가서 안락을 누리시겠지, 좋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전이 마음속에 생겨요. 은연이 생기고, 그 다음에 비전이라고 자비에다 뒷글자. 항상 나와 남을 잘 되도록 생각해주고, 어려운 일, 아까 저희 스님이 코로나 얘기를 했는데, 어, 이 어려운 시기에 나도 잘 견디내서 무사해져야 되고, 남도 잘 견디내서 무사해져야 되고, 말하자면 이타정신, 남에게 괴로움을 조금이라도 위로해 줄 수 있는 마음, 어떤 여유로운 마음, 이걸 비전이라는 겁니다. 비전. 요새는 사회적으로 연말이 되면 불우이웃 돕기도 하고 뭐 이런 행사, 비전이에요. 장학금을 지급한다고 주신님 말, 이게 비전에 해당됩니다. 비전. 공부 잘하도록 도와주고 큰 인물이 참 나타나도록, 배출되도록. 불교의 정신이 앞서 말한 자비인데, 자비를 육도직경에서는 자는 인물 키워주는 거예요. 장학금을 줘서 공부 잘하도록 해서 이제 사회에 진출해가지고 큰 인물, 아까 또 저, 저 뭐 앞으로 큰 일 뜻을 가지고 있는 분이 오셨다 소개됐는데, 그런 훌륭한 인물을 도와주는 그걸 비전이라 그래요. 비전. 그래서 불교 인연을 통해서 절에 자주 다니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면은 내 마음이 밝아지고 자비로워져서 지혜롭고 자비로운 사람이 된과 동시에 내 마음에 복전이라고 하는 은전, 경전, 비전 세 가지를 합해가지고 한마디로 복의 밭이다 이러는 거예요. 복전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농사라고 비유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불자들이 불교를 신행하는 거는 이거는 복전을 잘 만들어가는 것, 닦아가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신심이에요. 신앙심. 사람이 지식이 많고 교양이 좀 갖춰지고 이런 것도 뭐 참 우리 이 사회의 여러 가지 그 분위기에서 볼 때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마음속에 진정한 뜻을 모아서 자기 정성을 높여가는, 인생은 누가 얼마만큼의 정성의 도수를 높여가 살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물을 끓이려면은 그, 어, 뭐 요새 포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백 도까지 온도가 올라가야 물이 김이 나고 끓습니다. 정성의 도수가 딱 차면은 반드시 좋은 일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이런 참 뜻을 우리가 부처님 도량을 드나들면서, 예, 이것만 잘하면 돼요. 이게 다, 이게 부처님이 중생을 교화제도하는 거예요. 지혜로워지고 자비로워지고 마음속에 항상 세 가지 밭을 만들어 그렇게 한 생을 살아라. 오늘 이거 얘기 오래 하면 안 되겠네. 주신 눈치 아파서. 그만 얘기 여기까지만 합시다. 됐죠? 예, 예. 앞으로 건강하시고 좋은 일.